자, 여러분 상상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이 다니는 회사 사장님이 어느 날 갑자기 전 직원한테 메일을 쐈다고 칩시다. 갓 들어온 파릇파릇한 신입부터 청춘 다 바친 20년차 부장님까지 싹 다 포함해서요. 내용은 대충 이렇습니다. 나가고 싶은 사람은 누구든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손들면요, 연봉보다 더 많은 돈을 위로금으로 드리고 자녀 학자금까지 챙겨드릴게요. 제발 지금 나가주세요. 와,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일까요? 보통 회사가 어려우면 어떻게 하죠? 억대 연봉 임원들부터 자르거나 실적 안 나오는 부서만 콕 집어서 정리하는 게 우리가 아는 상식 아닙니까? 살릴 사람은 살리고 짐 되는 부분만 도려낸다. 뭐 이런 외과 수술 같은 방식 말이죠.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 편의점의 상징, 우리가 매일 보는 그 뚱뚱한 단지 우유의 주인공 빙그레에서 벌어진 일은 다릅니다. 이건 수술이 아니에요. 그냥 병원 문 활짝 열고 누구든 좋으니 환자복 벗고 나가라 하고 소리치는 꼴입니다. 이거 진짜 강력한 시그널입니다. 단순히 아, 요즘 경기 안 좋네 하고 푸념할 수준이 아니에요. 식품업계의 거인이 자기 살과 뼈를 깎아내면서 우리한테 보내는 구조 신호라는 거죠. 오늘 머니톡톡에서는 50년 된 국민기업이 왜 멀쩡한 직원들한테 돈 줄 테니 나가라고 사정하게 됐는지 그 뒤에 숨겨진 소름 돋는 경제적 진실을 탈탈 털어보겠습니다. 겉으로 웃고 있는 바나나 맛 우유. 하지만 그 속은 곪아 터지기 직전인 한국 제조업의 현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우리 보통 이런 착각 많이 하잖아요. 마트 가니까 물건 잘 팔리던데 저 회사 잘 돌아가는 거 아니야? 네, 맞습니다. 빙그레의 성적표 겉면만 보면 아주 훌륭해요. 2024년 3분기 기준으로 누적 매출이 1조 원을 넘겼습니다. 이른바 1조 클럽. 기업들한텐 꿈의 숫자죠. 매출도 작년보다 늘었어요. 여름엔 메로나 없어서 못 팔지. 바나나 우유는 외국인 관광객들 필수 코스지. 겉으로만 보면 지금 샴페인 터트려야 할 분위기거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진짜 숫자가 있습니다. 바로 기업의 찐 체력을 보여주는 영업이익이에요. 매출이 늘었다는 건 덩치가 커졌다는 뜻이죠. 근데 영업이익은 작년보다 무려 24%가 폭락했습니다. 이익의 4분의 1이 그냥 증발한 거예요. 이거 쉽게 비유해 볼까요? 여러분이 1년에 1억 벌던 가게 사장님이라고 쳐요. 올해 진짜 뼈 빠지게 일해서 매출을 2억으로 올렸습니다. 와, 대박 났다 싶죠. 근데 연말에 금고 열어보니까 작년에 1억 벌던 때보다 남은 돈이 훨씬 적은 겁니다. 재료비 폭등했지, 전기세 올랐지, 알바비 주고 나니까 오히려 손해본 셈이죠.
이걸 경제학에선 이익 없는 성장, 더 적나라하게 말하면 헛장사라고 합니다. 지금 빙그레가 딱 이 헛장사의 늪에 빠진 겁니다. 팔면 팔수록 손해보는 구조예요. 제조업에서 영업이익률이 이렇게 뚝 떨어지는 건 그냥 경고 수준이 아닙니다. 공장에 사이렌 울리는 비상사태예요. 원재료 값은 미친 듯이 오르는데 손님들 지갑 닫을까봐 가격은 마음대로 못 올리는 상황, 전형적인 스태그플레이션의 덫에 걸린 거죠. 하지만 이것만으론 전 직원 희망퇴직이라는 초강수가 설명이 안 됩니다. 진짜 원인은 따로 있어요. 바로 과거의 영광을 되찾겠다고 던진 승부수가 지금은 독이 든 성배가 돼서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자, 시계를 조금만 뒤로 돌려볼게요. 2020년 빙그레가 진짜 큰 결단을 내립니다. 업계의 영원한 라이벌 해태 아이스크림을 인수한 사건 기억하시죠? 브라보콘 대 메로나, 누가바 대 비비빅. 한국 아이스크림 역사의 양대 산맥이 한 식구가 된 겁니다. 당시 언론들 난리 났었죠. 빙과 업계 어벤져스 탄생이다. 시장 점유율 1위 따놓은 당상이다. 시너지 폭발할 거다라면서 장밋빛 전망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경영은 수학이 아닙니다. 1 더하기 1이 무조건 2가 되진 않아요. 때로는 마이너스가 되기도 하죠. 지금 빙그레가 겪는 고통의 상당 부분은 바로 이 합병에서 시작됐습니다. 냉정하게 까놓고 말해서 당시 해태 아이스크림은 건강한 상태가 아니었어요. 이미 적자의 늪에서 허우적대고 있었죠. 빙그레 경영진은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우리 유통망 노하우랑 돈 좀 쏟아부으면 해태 브랜드 파워가 있으니까 금방 살릴 수 있다. 이건 마치 수영 잘하는 사람이 물에 빠진 사람 구하러 들어간 거랑 똑같아요. 구조만 잘하면 둘 다 살 줄 알았겠죠. 근데 물에 빠진 사람이 생각보다 훨씬 무거웠고 설상가상으로 갑자기 파도가 거세졌다면요? 네, 둘 다 가라앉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거센 파도가 뭐냐? 바로 대한민국 소비 시장이 완전히 뒤집혔다는 겁니다. 빙그레는 과거의 시장을 샀는데 소비자는 이미 미래의 시장으로 떠나버렸거든요. 여러분, 요즘 편의점이나 백화점 디저트 코너 가보셨어요? 소비 트렌드가 아주 기가 막히게 갈라져 있습니다. 전문 용어로 모래시계형 소비라고 하죠. 허리는 잘록하고 위랑 아래만 뚱뚱한 거요. 한쪽에선 작은 사치가 유행입니다. 호텔 10만 원짜리 망고 빙수, 한 알에 5천 원 하는 마카롱, 요즘 난리난 두바이 초콜릿 같은 거요. 젊은 층은 여기에 돈 안 아낍니다. 이게 내 가심비를 채워주고 인스타에 올릴 자랑거리가 되니까요. 그럼 반대쪽은 가성비 아니면 죽음을 달라는 초저가 시장입니다. 편의점 PB 상품, 행사 상품들, 주머니 얇아진 1인 가구랑 서민들은 100원이라도 싼 거 찾아다니는 유목민 신세죠. 자, 그럼 우리의 빙그레는 어디에 있을까요? 정확히 아무도 안 찾는 그 애매한 중간에 끼어버렸습니다. 바나나 맛 우유, 붕어싸 많고 분명 맛있고 좋은 제품 맞아요. 근데 지금 트렌드에서 보면 위치가 참 난감합니다.
프리미엄이라기엔 너무 흔하고 초저가랑 붙자니 원가 때문에 가격을 더 못 내려요. 옛날엔 대중적인 가격이 무기였는데 지금은 싼 거 찾는 사람한텐 비싸 보이고 비싼 거 찾는 사람한텐 매력 없는 샌드위치 신세가 된 겁니다. 결국 덩치는 키웠는데 정작 그 덩치가 놀아야 할 운동장이 반토막 난 꼴이죠. 시장 안에서 제살 깎아먹는 치킨 게임 중입니다. 파이는 줄어드는데 숟가락만 두 개로 늘어난 형국이에요. 이게 바로 빙그레가 전 직원 희망퇴직이라는 창사 이래 가장 충격적인 카드를 꺼낼 수밖에 없었던 내부 사정입니다. 자, 이제 눈을 좀 밖으로 돌려볼까요? 보통 뉴스에서 이런 소식이 들리면 사람들은 경영진이 무능해서 저렇지라며 손가락질부터 합니다. 물론 빙그레 경영진도 할 말은 없을 겁니다. 트렌드 변화에 둔감했고 무리한 합병으로 덩치만 키웠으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이건 알아야 합니다. 아무리 세계 챔피언급 수영선수라도 발목에 10kg짜리 쇳덩이를 주렁주렁 매달아 놓으면 결국 물속으로 가라앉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제조업의 현주소가 딱 이렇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 우리 사회를 지배했던 단어들 기억하시나요? 노동자의 권리, 인권, 그리고 안전. 듣기만 해도 가슴 따뜻해지고 당연히 지켜져야 할 가치들입니다. 저 역시 100번 동의합니다. 하지만 경제라는 냉혹한 전쟁터는 감성적인 구호가 아니라 아주 차가운 계산기로 돌아갑니다. 문제는 이 보호라는 선한 명분이 기업들에게는 생존 본능을 마비시키는 강력한 규제의 족쇄가 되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그 대표적인 독약이 바로 노란봉투법과 중대재해처벌법입니다. 기업가들 입장에선 이건 법이라기보다 그냥 한국에서 사업 접어라 라는 사형 선고처럼 들리거든요. 당장 시행을 앞둔 노란봉투법만 봐도 그렇습니다. 핵심이 뭘까요? 우리 회사 직원도 아닌 하청업체 노조가 파업을 해도 원청인 빙그레 같은 대기업이 무조건 책임지라는 겁니다. 게다가 파업 때문에 공장이 멈추고 회사가 망할 위기에 처해도 노조한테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게 사실상 불가능해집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사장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내가 직접 뽑지도 않은 사람들이 내 공장 문을 걸어 잠그고 시위를 하는데 나는 손도 못 쓰고 협상 테이블에 끌려 나가야 합니다. 파업의 범위는 태평양처럼 넓어지고 경영권은 종이장처럼 너덜너덜해지겠죠. 이건 기업 보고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을 가슴에 품고 살아라 라고 강요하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여기에 중대재해처벌법은 또 어떤가요? 사고 나면 무조건 CEO를 감옥에 보내겠다. 취지는 참 좋습니다. 사람 목숨보다 소중한 건 없으니까요. 그런데 현실은 어떻게 돌아가고 있을까요? 사고 나면 내 인생 끝난다라는 공포가 지배하면서 기업들은 사람을 더 뽑고 공장을 늘리는 대신 정반대의 길을 택합니다. 최대한 사람 손 안 타게 자동화 기계를 들여오거나 아예 규제 없는 해외로 공장을 통째로 옮겨버리는 거죠.
빙그레가 왜 이 시점에 희망퇴직이라는 칼을 빼들었을까요? 우리나라는 한 번 정규직으로 뽑으면 회사가 부도나기 직전까지는 절대 내보낼 수 없는 구조입니다. 이른바 고용의 경직성이죠. 이게 우리 기업들을 서서히 죽게 만드는 좀비 바이러스입니다. 해고는 살인이다 라는 말, 우리 귀에 참 익숙하죠. 하지만 경제의 눈으로 보면 해고를 원천 봉쇄하는 게 오히려 기업 전체를 수렁으로 밀어넣는 독약이 될 수 있습니다. 미국이나 독일, 일본 같은 제조 강국들을 보세요. 회사가 휘청거리면 비교적 자유롭게 인력을 조정합니다. 잔인해 보이나요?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회사가 살아남아야 나중에 경기가 풀렸을 때 다시 수만 명을 고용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이 고용의 유연성이 기업의 생명력을 유지하고 결국 국가 전체의 일자리를 지키는 선순환을 만듭니다. 하지만 한국은 어떤가요? 법적으로 사람 한 명 내보내는 게 미션 임파서블 수준입니다. 경영이 얼마나 어려운지 증명해야 하고 해고 안 하려고 별의별 노력을 다했다는 걸 보여줘야 하며 노조의 도장까지 받아야 합니다. 이거 하다가 골든타임 다 놓치고 다 같이 길바닥에 나앉는 게 현실이에요. 빙그레가 연차 높은 직원들에게 15개월치 월급에 자녀 학자금까지 얹어주며 제발 떠나주세요 라고 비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법으로 못 자르니 돈으로라도 사정해야 하는 거죠. 지금 당장 수백억 원을 위로금으로 쓰더라도 정년까지 데리고 있으면서 감당해야 할 인건비와 각종 노동법 리스크를 생각하면 그게 훨씬 싸게 먹힌다는 계산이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정말 비극적이고 잔인한 계산법 아닙니까? 경영진 눈의 직원이 이제는 함께 갈 파트너가 아니라 빨리 털어내야 할 고정비이자 잠재적 위험 요소로 보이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과연 이게 노동자를 위한 세상을 만들고 있는 걸까요? 오히려 과도한 보호 정책이 기업들로 하여금 앞으로 절대 정규직은 안 뽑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만들고 결국 우리 청년들의 취업문을 꽁꽁 닫아버리는 최악의 결과를 낳고 있는 건 아닐까요? 자, 그런데 이게 정말 빙그레라는 아이스크림 회사 하나만의 슬픈 사연일까요? 그랬다면 제가 머니톡톡에서 이렇게까지 열을 올리며 말씀드리지도 않았을 겁니다. 진짜 공포는 지금부터예요. 빙그레는 가장 먼저 비명을 지르며 쓰러진 광산의 카나리아일 뿐 대한민국 식품 제조업 전체가 이미 보이지 않는 가스에 중독되어 질식사하기 직전이거든요. 이름만 대면 다 아는 기업들 있죠? 농심, 오리온, 롯데웰푸드. 겉으로 보기엔 멀쩡해 보이고 해외에서 라면 잘 팔린다고 뉴스에 나오니까 다들 돈벼락 맞는 줄 아십니다. 하지만 그 속을 까보면 다들 끙끙 앓다 못해 골병이 들어있어요.
영업이익이 줄줄이 사탕으로 20% 넘게 빠졌습니다. 이유는 빙그레와 똑같습니다. 원재료 값은 미친 듯이 오르는데 내수시장에서 가격은 마음대로 못 올리는 구조거든요. 여기에 정부가 기름을 붓습니다. 물가 잡아야 하니까 라면값 올려라 말아라, 과자값 동결해라 하며 팔을 비틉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밑지는 장사라는 걸 뻔히 알면서도 눈치를 볼 수밖에 없어요. 재료비, 인건비, 전기세, 가스비까지 안 오른 게 없는데 들어오는 돈의 입구만 꽉 막아버리니 기업의 금고가 버틸 재간이 있겠습니까? 결국 기업들이 선택할 수 있는 생존 전략은 단 하나, 바로 축소 경영입니다. 생산을 줄이고 투자를 멈추고 마지막엔 빙그레처럼 사람을 내보내는 겁니다. 제가 진짜 우려하는 건 이 파장이 대기업이라는 높은 담벼락 안에서만 끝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경제에는 낙수 효과라는 게 있죠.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듯 대기업이 잘 되면 중소기업도 잘 된다는 논리요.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엔 그 반대인 낙석 효과가 휘몰아치고 있습니다. 산 위에서 거대한 바위가 굴러떨어지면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피할 틈도 없이 다 깔려 죽는 겁니다. 빙그레가 사람을 내보내고 생산 라인을 줄인다고 가정해 봅시다. 당장 누가 가장 먼저 타격을 입을까요? 본사 직원들도 힘들겠지만 진짜 지옥을 맛보는 건 빙그레의 포장지를 납품하던 인쇄소 사장님, 매일 원유를 짜서 대주던 낙농가, 제품을 전국으로 실어나르던 물류트럭 기사님들입니다. 대기업이 기침만 해도 하청업체는 독감에 걸리고 대기업이 눕는 순간 협력사들은 산소 호흡기를 떼야 하는 게 우리 경제의 잔인한 생태계입니다. 실제로 빙그레의 구조조정 소식이 들리자마자 관련 업계 사장님들 사이에서는 우리도 이제 끝났다는 탄식이 터져 나옵니다. 대기업이 몸집을 줄이면 주문량은 칼질 당할 게 뻔하고 단가 후려치기는 더 심해질 테니까요. 이게 바로 지역 경제가 박살나고 골목 상권이 무너지는 도미노의 시작점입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우리 정치권에서는 기업을 탐욕의 화신으로 몰아쓰며 더 규제해야 한다, 더 뺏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입니다. 기업이 살아야 고용이 있고 고용이 있어야 소비가 돌아간다는 이 기초적인 경제의 선순환을 애써 외면하면서 말이죠. 빙그레 사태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아주 살벌합니다. 대한민국이 누려왔던 그 달콤한 고도 성장의 파티는 이제 완전히 끝났다는 선언이에요. 옛날엔 열심히 일하면 내일은 오늘보다 더 잘 살 거라는 믿음이 있었잖아요. 하지만 이제 우리는 저성장, 고물가, 고금리라는 뉴노멀의 빙하기로 들어왔습니다.
인구는 줄어드는데 아이스크림 먹을 아이들은 태어나지 않습니다. 내수 시장은 쪼그라드는데 기업들은 살기 위해 해외로 도망가거나 빙그레처럼 겨울잠을 준비하며 털갈이를 하는 겁니다. 덩치를 안 줄이면 얼어 죽는다는 생존의 공포. 50년 된 국민 기업을 흔든 건 바로 그 본능적인 두려움이었습니다. 여러분, 남의 집 불 구경하듯 이 뉴스를 보시면 안 됩니다. 이 거대한 파도는 조만간 여러분의 일자리와 지갑을 덮칠 준비를 마쳤으니까요. 자, 이제 결론을 내려봐야겠죠. 머니톡톡 시청자 여러분, 남의 회사 이야기라고 강 건너 불구경하듯 보고만 있을 때가 아닙니다. 이 거대한 파도는 조만간 우리 각자의 지갑과 일자리를 정면으로 덮칠 겁니다. 우리가 이 난세에서 살아남기 위해 반드시 기억해야 할 세 가지 생존 포인트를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소비자로서 우리도 이제는 냉혹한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무조건 싼 것만 찾고 기업이 가격을 조금만 올려도 나쁜 놈들이라며 비난하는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당장 내 주머니 사정이 급하니까요. 하지만 기업이 정당한 이익을 내지 못하면 그 화살은 결국 일자리 감소와 품질 저하라는 날카로운 부메랑이 되어 우리 가슴에 꽂힙니다. 시장의 가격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게 놔두는 것, 그것이 역설적으로 우리 경제의 기초 체력을 지키고 장기적으로는 우리 일자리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길이라는 걸 이제는 인정해야 합니다. 둘째, 투자자나 경제 활동을 하시는 분들께 강력하게 당부드립니다. 매출액이라는 화려한 숫자에 절대 속지 마세요. 빙그레처럼 1조 원을 팔아치워도 속은 좀비처럼 썩어가는 기업들이 지금 시장에 널려 있습니다. 번지르르한 겉모습 대신 그 회사가 진짜로 현금을 벌어들이는 체력이 있는지 영업이익률과 현금 흐름을 현미경처럼 뜯어봐야 합니다. 지금은 공격적으로 자산을 불릴 때가 아니라 내 자산을 어떻게 안전하게 지킬지 고민해야 하는 철저한 수비의 시간입니다. 껍데기만 화려한 기업에 내 소중한 노후 자금을 맡기는 실수는 절대 하지 마십시오. 셋째, 정책을 만들고 법을 만드는 분들께 묻고 싶습니다. 언제까지 기업의 손발을 꽁꽁 묶어놓고 왜 더 높이 뛰지 못하냐며 다그칠 겁니까? 2024년의 중대재해처벌법 공포와 2026년 오늘 마주한 빙그레의 희망퇴직 사태, 이 두 사건 사이의 끈끈한 인과관계를 진짜 모르시는 건가요? 해고가 무서워서 고용 자체를 포기하는 나라, 기업을 잠재적 범죄자 취급하는 나라에 어떤 미래가 있겠습니까? 제2, 제3의 빙그레 사태를 막으려면 지금이라도 기업의 목을 조르는 낡은 규제들을 풀고 숨통을 틔워줘야 합니다. 노동 유연성을 확보하지 못하면 결국 피해를 보는 건 취업 문턱에서 좌절하는 우리 청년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마신 바나나 맛 우유 여전히 달콤하던가요? 아니면 그 뒤에 숨겨진 씁쓸한 현실 때문에 목이 메셨나요? 빙그레의 희망퇴직은 단순한 뉴스 한 줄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경제라는 거대한 배가 서서히 기울고 있다는 경고음이자 제조업 강국 코리아의 신화가 저물어가고 있다는 슬픈 자화상입니다. 누군가는 분노하고 누군가는 두려워하겠지만 감정에 휩쓸리기보다 냉철하게 현실을 보고 대비책을 세우는 것만이 이 난세에서 내 삶을 지키는 유일한 무기입니다. 머니톡톡은 앞으로도 겉으로 드러난 현상 너머 감춰진 경제의 본질과 돈의 흐름을 끝까지 파고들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경제적 혜안을 넓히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 머니톡톡이 끝까지 함께 지키겠습니다. 지금까지 머니톡톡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